코로나십구 신규 환자가 엿새 만에 사백 명대로 줄었습니다. 주말 검사 건수가 줄어든 영향으로 확산 추이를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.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영 시 기준 국내 확진자가 사백칠십삼 명 추가돼 누적 십만 오천칠백오십이 명이라고 밝혔습니다. 지역 발생은 사백사십구 명으로 수도권에서만 이백칠십육 명이 확진됐습니다. 곳곳으로 감염이 확산하면서 광주를 뺀 전국 열여섯 개 시도에서 환자가 나왔습니다. 숨진 사람은 네 명 늘어 국내 사망 누적은 천칠백사십팔 명에 달합니다. 위중증 환자는 두 명 줄어 누적 구십칠 명이 됐고, 완치 환자는 삼백십일 명 늘어 격리 해제 누적은 구만 육천구백 명입니다. 백신 접종은 어제 하루 육백이십구 명이 받아 국내 일 차 접종 누적은 구십육만 이천칠백삼십 명입니다.